플라이트스코프 미보 레인지. 이 정타가 나와야 비거리와 방향성이 좋아진다. 최대 한계치를 좀 끌어올리는 연습을 하셔라. 아, 요건 조금 잘 맞았어. 그렇지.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이 데이터 값을 가지고 어떤 거를 늘리고 싶냐. 그러니까 무작정 연습을 하지 마시고 일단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것은 정타율입니다. 이 정타율이 뭐냐면 옆에 맨 위에 왼쪽 우측 하단에 1.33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7번 아이언일 경우 정타율이 1.32에서 1.35, 36까지 이상 나온다 그러면 굉장히 정타를 나오는 거예요. 이 정타가 나와야 비거리와 방향성이 좋아진다. 그래서 일단은 이 플라이트스코프 미보 레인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타율 하나를 더 쳤을 때 정타율을 일단은 저기에 집착해야 돼요. <laughs> 여러분, 저기에. 그러면 여러분들의 스윙이 좋아진다. 그래서 정타율이 1.33이에요. 그래서 일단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연습하냐, 게임처럼 접근을 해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 1.33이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클럽은 7번 아이언이에요. 이렇게 7번 아이언인데 브랜드별로나 아니면 클럽별로 정타율 값이 조금은 다르겠지만 제가 저걸 게임처럼 생각을 하면서 뭐 좌우 편차, 비거리 이런 거 다 지금 신경 쓰지 않고, 자, 저거 하나만 조금 더 올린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자, 게임처럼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아, 요건 조금 잘 맞았어. 그렇지. 그럼 아까 1.33보다 1.34로 약간 정타율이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똑바로 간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정타율 값은 어떻게 나오느냐, 이런 것도 이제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아요. 볼 스피드 나누기 클럽 스피드예요. 여기 보시면 볼 스피드가 119잖아요. 제 클럽 스피드는 89예요. 근데 정타율이 올라가면 클럽 스피드는 똑같아도 볼 스피드가 올라갑니다. 그럼 비거리도 그냥 늘어나요. 그러니까 비거리를 늘리겠다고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첫 번째로 정타율 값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하셔라. 그러면 다시 한번 쳐볼게요. 89 정도 맞춰서 요거는 높아졌습니다. 보세요. 클럽 헤드 스피드도 90.5고 볼 스피드도 높아지고, 그러니까 정타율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생각을 하시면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감 있잖아요. 골퍼들이 갖고 있는 감, 이런 감 같은 경우를 정타율로 보면서 저 수치를 데이터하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연습법과 그리고 두 마리 토끼를, 비거리와 방향성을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요거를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타율 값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정타율까지 나는 스윙도 잡았고 정타율도 잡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하실 게 어떤 거냐면 클럽 헤드 스피드, 저거에 집착을 하세요. 자, 왜 하나씩 집착을 하라 그러냐면 타이거 우즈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씩 고쳐야 돼. 한 번에 여러 개씩 고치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클럽 헤드 스피드가 90마일이에요. 제가 7번 아이언을 쳤어요. 자, 클럽 헤드 스피드를 늘릴 때는 여러분 최대 한계치를 좀 끌어올리는 연습을 하셔라. 몸을 좀 풀렸으면. 자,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방향성이나 정타율을 조금 뭐 배제하더라도 조금 빗맞는 한이 있더라도 클럽 헤드 스피드를 약 한 맥시멈 끌어올려 놓고 이렇게 그러면은 거의 91.9. 그쵸? 그러면 2마일 정도 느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캐리 거리도 늘고 토탈 거리도 거의 뭐 백스핀이 엄청나게 좋아져. 그냥 제자리에 섰는데 이거는. 이 클럽 헤드 스피드를 왜 늘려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이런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클럽 헤드 스피드를 내가 95마일을 칠 수 있는 사람이 한 80%만 치면 90마일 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쳐야지 여러분들 정확한 정타와 함께 일정한 샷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물론 내가 좀 세게 친다 그러면 모험을 할 때는 조금 더 맥시멈 120, 130% 칠 수 있지만 매 샷을 130%, 100% 이상을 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지고 일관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 최대 한계치에서 60에서 70% 아니면 7에서 80% 정도 샷을 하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럴 때는 심플하게, 자, 빗맞아도 된다, 방향성 신경 쓰지 않는다, 그냥 나는 저 클럽 헤드 스피드만 늘릴 것이다. 스윙도 신경 쓰지 않는다. 스윙 폼 이런 거 신경 쓰지 않는다. 이렇게 치면 94.2마일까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정타율 값을 보면 캐리 거리가 오히려 떨어졌어요. 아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클럽 헤드 스피드는 아까 90마일보다 거의 4마일 이상 늘었거든요. 지금 클럽 헤드 스피드는 94.2인데 바로 전샷보다 2마일이 더 늘었지만 지금 캐리 거리가 오히려 줄었습니다. 토탈 거리도 좀 줄고. 왜? 저는 정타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1.29로 지금 나왔죠. 이런 현상 같은 경우는 와, 힘만 쓰고도 정확하게 비효율적으로 썼다라고 하지만 제 목적은 맞았죠. 클럽 헤드 스피드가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와, 나는 그래도 클럽 헤드 스피드를 94.2마일까지 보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했을 때, 자, 다시 한번 정타율에 다시 집중을 하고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자, 지금 159.6이지만 자, 정타율에 쳤어요. 그러면 보세요. 클럽 헤드 스피드가 거의 3마일 이상 줄었지만 정타율이 1.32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0.3 정도 올라갔죠. 클럽 헤드 스피드는 줄었지만 볼 스피드가 늘었기 때문에 정타율이 높아졌죠. 그래서 바로 전샷에 비해서 캐리 거리와 전체적인 거리가 늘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연습하셔야지 100% 활용을 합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연습장이나 아니면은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그 실내 연습장 사장님들이 <laughs> 조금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지하실에 있던 아니면은 뭐 뒷마당에 있던 앞마당에서 약간 이렇게 해놓고 치면 설치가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데이터나 이런 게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서 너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경쟁 상대인 QED, 뭐 GC코드, GDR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이게 물어보니까 가격이 578만 원이라고 하네요. 플라이트스코프 미보 레인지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튜디오를 꾸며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 굉장히 간단하게 개인이 갖고 다니면서 뭐 아이패드 아니면은 그냥 태블릿에다가 연결해도 되고, 카메라가 4대까지도 일단은 연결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앞모습, 옆모습, 뭐 뒷모습, 뭐 항공샷, 뭐 요 정도까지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스윙을 계속 저장해 놓고 데이터를 저장해 놓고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에 굉장히 도움되는 제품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단은 봤을 때 이거 야외에서 개인이 사용하고 다녔을 때도 배터리 타임이 한 8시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충분히 연습할 때 8시간 이상 연습할 사람은 없으니까 연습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스튜디오나 이렇게 제품을 했을 때 타사 대비 그래도 저렴한 것 같아요. 저렴하고 설치 자체가 조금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편하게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로 이 플라이트스코프 미보 레인지를 가지고 연습을 하실 때 여러분들 뭐 한 번에 여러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에 집중해서 나는 스윙 아니면 정타, 그리고 제가 우선순위 정해드린 거예요. 스윙, 정타, 클럽 스피드, 딱 요것만 집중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꼭 미보 레인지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정확하다라는 걸 오늘 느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라이트스코프 미보 시리즈는 엑스골프 어플을 통해 전문가와 구매 상담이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